안녕하세요. 천만두입니다. 제가 저번 제왕절개 영상을 편집을 해보다가 그 이후에 신생아 때까지 잘 썼던 추천템과 비추천템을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어요. 우선 저희는 주로 당근을 많이 애용하는 당근 러버 집이고, 아기 물건이라 모든 걸 다 당근할 순 없겠지만 조금이라도 짧게 쓰는 것들 혹은 다 같이 나눠 써도 상관없는 것들, 이런 부분들 위주로 한번 신생아 시기 당근 추천템과 비추천템을 한번 다뤄봤는데요. 제가 여기에서 당근 추천템과 비추천템은 모두 다 당근으로 진행을 한 거고, 여기에서도 당근을 하는 것보다는 새 제품을 사는 게 꼭 필요한 템들도 한번 같이 정리를 해봤어요. 그 부분은 다음 영상에서 한번 다뤄보도록 할게요. 우선 첫 번째 추천템은 백색 소음기입니다. 저희는 에어맘 거를 사용을 했고요. 수면교육 세울 때 아예 처음부터 필요할 것 같아서 구매를 했는데, 일단 결론적으로 지금까지도 너무 잘 사용하고 있고, 이거는 나이 제한 없이 몇 년 동안은 앞으로도 더 잘 쓸 것 같아요. 아이가 꼭 이게 있어야만 지금 잠을 잘 드는 건 아니지만 수면교육을 위해서 계속 의무적으로 틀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저는 많은 브랜드를 비교를 했었는데 에어맘이 제일 적합한 것 같아서 선택을 했고요. 백색 소음기 에어맘으로 당근에서 미개봉 새 제품을 구매했습니다. 두 번째는 라라스 베개인데요. 통잠으로 유명한 베개라고 해서 구매를 했어요. 아이마다 호불호가 있다고 해서 새 거를 구매하는 게 너무 부담이 돼가지고 당근으로 구매를 했고, 커버가 종류가 여러 가지 있는데 저는 메쉬 제형으로 구매를 했어요. 왜냐하면 겨울이든 여름이든 아기들은 따뜻하게 계속 온도를 유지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 온도 때문에 땀띠가 나거나 아니면 생각보다 열이 많이 올라오는 아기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래서 저는 혹시 몰라 메쉬를 구매했습니다. 근데 메쉬를 썼는데도 아이가 한 자세로만 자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조금 많이 더워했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라라스 베개를 구매하신다면 메쉬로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는 매직캔 히포인데요. 저는 250으로 구매를 했고 기저귀 쓰레기통으로만 사용하기 때문에 당근으로 구매했어요. 근데 저는 사실 이게 되게 1년 정도 써봤는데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이거를 냄새를 다 억제시켜주는 것도 맞고 쓰레기통 안에다가 다 넣는 것도 맞지만, 이게 일정 부분이 다 찼다 싶으면 그 내용을 꺼내서 밑에 쓰레기 봉투가 있는 부분을 묶어서 잘라가지고 다시 그걸 일반 쓰레기 봉지에 넣어줘야 돼요. 근데 그 과정에서 냄새가 한 번에 쌓여있다가 이게 한 번에 터지는 거기 때문에 진짜 너무너무 독하고요. 생각보다 금방 차서 너무 번거로워요. 근데 그렇다고 매직캔 히포의 용량을 큰 거 사는 게 좋을까요? 라고 한다면 그것도 비추입니다.
왜냐하면 빨리빨리 갈아주는 게 위생적으로도 좋고 그렇게 빨리 안 갈게 되면 곰팡이가 쌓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구매를 하게 된다면 차라리 자주 갈더라도 250이 제일 적당한 것 같고, 저는 이거보다는 제가 만약 시간을 되돌린다면 자동으로 센서로 열리고 닫히는 거, 그 다음에 센서는 필요 없더라도 자동으로 자기들이 그걸 끊어서 그냥 제가 이걸 빼면 바로 그냥 빼지기만 하는 거, 이런 걸로 조금 쓰는 게 조금 더 좋지 않을까 싶어요. 네 번째는 아기 체중계입니다. 저희 아기는 예정일보다 한 달 정도 일찍 나왔기 때문에 무게가 2.34로 나왔고, 아기 무게를 확인하면서 수유량을 맞춰서 늘려야 되기 때문에 구매를 해야 된다고 그전부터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무게만 재는 거라서 그냥 당근으로 구매했고요. 당근으로 10,000원대 초반으로 구매를 바로 했던 것 같아요. 이거는 10kg가 되기 전까지 계속 잘 썼고 한 일주일에서 2주일에 한 번씩은 아이가 잘 크고 있는지 수유량이 괜찮은지 이런 것들을 확인하면서 쓰기에 좋았던 것 같아요. 이것도 완전 추천입니다. 다섯 번째는 방수 매트와 blanket인데요. 방수 매트랑 blanket 둘 다 최소 3개 이상씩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제가 그렇게 3개 이상씩 구비를 해뒀어요. blanket을 미개봉으로 구매를 해뒀는데 아덴 아나이스 속싸개로 구매를 했고요. 이거는 속싸개로도 쓸 수 있고 담요로도 쓸 수 있어서 구매했던 것 같아요. 되게 얇은 재질이고 그냥 진짜 속싸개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되게 유명한 제품이고 이거는 수입으로 해야 되는 걸 알고 있어서 직구보다는 그냥 미개봉 당근이 조금 더 편한 것 같아서 이렇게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 유모차에 지금 하나 구비하고 있고 나머지 하나는 아기 침대 맨 밑판 상판의 커버로 한번 썼고요. 또 나머지 하나는 아기 이불용으로 뒀고 이게 총 4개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하나는 그냥 여유분으로 뒀던 것 같습니다. 방수 매트도 개워내거나 뭔가 묻는 일이 생각보다 자주 생겨가지고 빨래를 많이 해줘야 돼요. 근데 그럴 때마다 3개 정도 놓고 자주 교체를 해서 사용하는 게 좋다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렇게 3개를 구비를 해뒀고요. 3개도 사실 여유롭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냥 생각보다 기저귀가 새는 일이라든지 개원해서 토가 살짝 묻으면 냄새가 많이 심하게 나기 때문에 그렇게 하루에 한 번씩은 계속 교체를 해줬던 것 같아요. 이것도 조금 많이 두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이렇게 제가 오늘 설명드리는 것들은 잠깐 동안 쓰는 거라서 엄청 여유분으로 두거나 무조건 새 걸로 사야 돼 이건 절대 아니에요. 진짜 한 달이 지나거나 아니면 뭐 100일이 지나면 거의 안 쓰는 제품들이 점점 많아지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가성비 있게 쓰시는 걸 추천드려요. 마지막은 좁쌀이불인데요. 스와들업을 2주만 쓰고 좁쌀이불로 갈아탔는데 오래 쓰고 훨씬 좋았어요. 그래서 저는 스와들업도 당근으로 했었는데 스와들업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여러 가지가 있고 아이들이 금방 커서 그 사이즈가 진짜 진짜 잠깐 잠깐 써요.
그래서 저는 스와들업을 메쉬 소재 2개를 당근을 해서 썼었고요. 그거는 진짜 신생아 때 쓰려고 작은 사이즈로만 구비를 해뒀다가 2주만 쓰고 바로 좁쌀 이불로 갈아탔던 것 같아요. 이게 훨씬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제가 여기에는 적진 않았지만 지금 생각나는 거를 또 말해보자면 기저귀 가리대. 기저귀 가리대는 당근을 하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아이가 뒤집기가 시작하기 전에 기저귀 가리대는 처분을 해야 해요. 아기가 뒤집다가 낙상사고가 있을 수도 있고 움직이게 되면 생각보다 너무 위험한 부분이기 때문에 저도 뒤집기를 시작했을 때 바로 다시 처분을 했습니다. 기저귀 가리대는 진짜 뭘 쓰는 게 없고 밑에도 웬만해서는 방수 매트를 깔고 하기 때문에 정말 쓰이는 게 없어요. 당근으로 그냥 제품이 많이 나오니까 그걸로 한번 찾아보셔서 구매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총 기저귀 가리대까지 7가지를 설명드렸는데요. 여기에서 비추템을 한번 말씀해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첫 번째는 역류방지 쿠션이었는데요. 이게 엄청난 필수템이라고 해서 미리 구매를 해뒀었는데 막상 집에 오니까 사용할 일이 없더라고요. 얘기가 많았던 게 척추에 무리가 갈 수 있어서 15분 이상 두면 안 된다는 소리 때문에 웬만해서 잘 안 두게 되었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외국에서 역류방지 쿠션이 되게 위험한 요소이기 때문에 거의 사용을 하지 않는다고 올라왔던 영상을 본 적이 있어서 그래서 손이 잘 안 갔던 것 같아요. 그리고 생각보다 부피도 되게 많이 커서 부피를 많이 차지했기 때문에 저는 집에 오자마자 다시 재당근을 했습니다. 두 번째는 분유 제조기였는데요. 물론 이제 저희가 잘 알고 있는 분유 제조기 하면 브레짜를 생각을 할 거고, 저도 브레짜를 당근을 미리 해뒀었어요. 있으면 더 빨리 제조되고 편하긴 하겠지만 세척 부분이 3번 이상 쓰면 세척을 해줘야 된다. 약간 이런 식으로 자주자주 세척을 해줘야 되는 부분이 많고, 이게 한 통만 세척을 하는 게 아니라 구성품들이 많기 때문에 그거를 다 일일이 세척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오히려 일이 많이 생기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자기 전에 아침까지 먹일 분유를 저는 항상 젖병에다가 미리 담아뒀고 분유 포트기 앞에 두면 자고 나서 눈 뜨면 분유 포트기를 바로 일정 선까지 따는 거, 그 다음에 흔드는 거, 이 정도밖에 할 일이 없거든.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되게 번거롭지도 않고 할만하고 쉽다고 생각이 들어서 바로 당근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에서 말씀드린 분유 포트기는 또 엄청 많이 쓰여요. 되게 오랫동안 쓰일 것 같고 지금 돌 지나서도 계속 잘 쓰고 있는데, 만약에 분유 제조기와 분유 포트기 중에 고민을 하신다면 저는 가성비적으로도 오래 쓰는 걸로도 편리함으로도 분유 포트기를 조금 더 추천드리는 것 같아요. 세 번째는 아까 전에 언급했던 스와들업인데요. 이게 메쉬 소재여도 열이 많은 아기 같은 경우는 더워 보이고 생각보다 금방 자라서 이게 얼마 못 쓰고 사이즈를 바꿔야 돼요. 그렇게 돼버리면 저희가 계속 구매해야 되는 것들이 많아지고 거의 한 달도 못 쓰고 이게 다시 처분해야 되는 상황이 오기 때문에 저는 이거보다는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좁쌀 이불을 쓰는 게 조금 더 효율적이지 않을까 싶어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들은 당근에서 당연히 상태가 좋거나 미개봉이거나 거의 사용을 안 했던 제품들로 구매를 했고, 비추템들은 다시 바로 재당근을 했습니다. 당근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할머니 집에 의무적으로 하나씩 더 구비를 해둔 분들도 되게 많고요. 아니면 직구템 같은 경우들은 많이 구비를 했다가 당근으로 미개봉 제품으로 파시는 경우들도 되게 많아서 생각보다 좋은 상태의 제품들이 되게 되게 많아요. 그런 것들로 키워드 알림 설정을 미리 해두시고 좋은 제품에 좋은 가격이 나왔을 때 그때 한번 당근을 바로바로 이렇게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건 어디까지나 저의 의견이기 때문에 참고만 해주시길 바라고요. 국민템이라서 다 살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내가 한번 써보고 나한테 맞는 것들, 그 다음에 나한테 필요하지 않은 것들은 그렇게 구분해 가면서 여유롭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길 바라면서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